아, 멋있네. 튀김 우동. 언니는 뭐야?
나도 제 거라.
모밀? 냉모밀? 아, 만두피가 이렇게 얇아? 응? 음.
그래서 좀 더 세게 밟아야 되고.
음.
아니, 얘 차 아니야. 난 이 차 안 타니까.
아, 신기하다.
<laughs> 놀러 가면 모래내 시장.
그러니까.
어, 여기는 유별나게 이렇게 푸르다.
야, 월요일에 비가 오니까 얼마나 그러냐고.
여기 나무들이.
근데 얘가 파니니 같아.
아, 근데 그런 맛이 달라요.
어, 그래?
약간 소보로 같은 게 있고 일본에서 알지.
음. 아, 저온 숙성시킨 거?
아, 그거 찍는 거구나.
얘가 아마트리치아나.
음, 음, 음. 어, 화산 꽃동산? 깊게 생겼을까?
처럼 돼 있는 게 있고 너무 여러 가지야. 그래 드려야 자기가 수입은 어.
이게 사쿠라라고 언니? 사쿠라가 꽃송이가 크네. 어...
찾아보니 그거
그러니까 지금 밥이 저기 하긴 한 거지?
응.
먹을 때가 되긴 된 거지?
어, 그럼.
열한 시에 먹었으니까?
우리 열한 시 먹은
그런가 봐. 그게 더덕이야.
응. 난 이런 거 먼저 생각해.
맞아? 나도 그래, 이런 거.
근데 서윤이 가니까 이건 그렇게 잘 먹어.
어, 이거 먹어봐, 언니. 이게, 이게 주인공 아니야?
응, 걔네들, 특이한 애들이야. 옛날에 엄마가 고등어 말고 삼치 구워주잖아. 그럼 삼치 이거 먹는 게 그렇게 맛있어. 아주 그냥
나는 엄마가 삼치 구워준 생각은 안 나. 고등어는 생각나는데.
삼치 구워줬어. 응. 삼치가 살이 훨씬 많아. 고등어보다 크니까.
그래? 막 더 담백하고.
응. 응. 비린내도 안 나서 난 그게 좋아.
음.
고등어 먹을 때 좋은데 나중에 술 먹고 그러면 엄청 비리잖아.
요, 여기로 따라가는 길도 있고.
생가지로 같은 굴다리네.
어, 좀 가는 거야.
봐봐, 우리 계획을 얘기를 해볼 테니까 잘 들어.
응.
서로 딴소리 하지 말고.
딴소리 해봤자 지금 운전대는 내가 잡고 말은 네.
아니, 얘기를 하면 셋인데 왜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와.
또 너네 동네 우리 집을 다 보여주고 이게. 음.
응. 안녕하세요. 그 안에 들어있어? 셋이요.
아휴, 나만 관심이 없고. 빨리 앉아라 이것들아. 아휴.
기다려봐, 아줌마야.
주님 thank you.
스님 thank you.
쿠폰 된다고 쓴 게 어딘지 좀 알아봐.
아유, 아니.
응? 도대체 아니 따지려고.
왜?
왜?
도대체가 지금 몇 군데가 안 되는 거야?
아니, 몇 군데가 안 되는 거 아니라 그 레일은 인터넷 예약이 안 된다는 거야. 인터넷으로 그게 쓸 수가 없다는 거야.
음, 쿠팡에서 지네가 다 하겠다고 그러는 거야.
욕심도 더럽게 낸 새끼들 아주.
응?
욕심도 더럽게 부려 새끼들이 그냥.
아, 그렇게 다 저기 하다가 딱 자리 잡아주니까.
얘는 겉절이고,
응.
응.
아니, 안 익었어.
얘가 안 익었다고?
그리고 얘는 얘가 익었어.
음.
뭐 반찬이 너무 많으니까 그냥 이렇게 겹겹이 쌓아놓고 먹어야 돼.
아니요, 다, 다 손. 그렇게 안 해도 돼.
응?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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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다, 다.
아니, 이쪽에다 놓을게. 된장찌개 필요 없으니까. 나중에 언니 참나물, 참나물 그 샐러드나 해줘. 응?
응. 알겠어. 난 참나무 샐러드를 된장 넣고 된장 소스로 해.
아, 그래?
응.
그래도 그 향이 살아?
응. 빨갛게 부치기도 하고 간장 넣고 된장 넣고 된장 된장 넣고 그냥 된장 샐러드로 해.
응. 된장 샐러드?
응. 그 의외지. 근데 괜찮아.
응. 그래?
응.
이거 무슨 카페야?
바로 있네.
하는데.
어.
난 육십오 세면서 일월생이 지났잖아.
언니가 요번에 지난 거지?
일 킬로미터 앞 목적지 부근입니다.
언니가 원래 연금이 언제 해당되는 거야?
나?
응.
연금 작년부터 어, 역
나는 다 날라갔는데?
아유, 눈이 막 지나갔는데 아주.
이거는 무슨 꽃이야, 이거?
이거 착해.
이게 사쿠라? 아, 사쿠라는 굵구나. 이 사쿠라를 대... 전주 대사습청?
야, 여기가 더. 자, 저기 앉아봐봐.
이쪽이가 낫지 않니?
아니, 저기보다는 여기가 있어. 이쪽이.
이런 것들은 다 박물관이야.
해가 지게끔. 거기도 이쁘다고?
음.
저쪽? 꽃동산이네?
딸기 탕후루입니다. 어때?
응. 언니가 좋아할 스타일이야.
음.
알겠지. 그리고 그래요? 네, 감사합니다.
이걸 롯그릇이 뜨거운가 보지?
대표줘야
요거는 뭔가? 육회인가? 육회는 아니겠지?
이렇게 아니야. 거기 볶은 거. 볶은 고기.
뜨거워. 엄청 뜨거워.
그래. 맨 밑에 건 나중에 해.
그러면 위에 거만?
어, 왜냐면 이렇게 더 누르라고.
아, 누르라고?
응. 챙기라고 하는 거지.
이냐고요.
응, 당연하지. 나도. 봐야 채지. 어, 근데 영, 밥 먹기가 싫네.
왜요?
밥만 먹어.
와서 해야 되는데 그러면? 응?
나 간장게 이만큼 만들어 놓으면 간장게 다 팔려. 제일 먼저. 그래서 이 고추장 같은 경우는 저기잖아.
내가 맨날
응.
너처럼
응.
어서 한국은 처음인데 그거 보면서 항상 하는 얘기가
어. <laughs> 알았다고. 알았다고.
간다.
들어가는 안 벗겨지는 거지.
여기서.
여기 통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여기서 주문하고?
오.
커피 마셔야지 난 진짜.
아, 난 커피 안 마.
언니 뭐 먹을래? 언니 시켜놓고 가. 나는 아메리카노 열 개.
응. 청귤 모히또.
어디에 모히또가 있어?
저기 있잖아.
에이드.
여기 모히또. 모히또.
나도 성경 모히또 먹, 먹을 때.
모 아, 진짜?
나
언니 이거 화장실 간대.
근데 전주에서 주는 이 음식은 별로였어.
근데 이파리 같은 게 진짜 조각 같아. 얼마나 웅장한지.
응. 이 집은 음식점 같아.
어, 일, 이 층에 음식점 있고 주점 있고 막 이래. 다 달라.
응. 저거 장독대 같아, 저건. 장독대야? 나무 밑에 있는 거.
감사합니다.
음.
야, 이거 너 먹을래? 너가 이거 먹을래?
배터리만 없었어?
급회전 구간입니다. 안전 운행하세요.